이번 시간에 배울 패턴은 State 패턴입니다. 이 패턴에서는 무언가의 상태가 각각 그에 해당하는 클래스의 객체로 존재해요. 문을 예로 들자면 열려 있는 상태와 닫혀 있는 상태가 각각 클래스로 존재하는 거죠. 문에는 여는 기능과 닫는 기능이 있는데 현재의 문의 상태에 따라 이 기능들의 실행 결과가 달라지게 됩니다. 바로 예제 코드로 들어가 볼게요. 이처럼 State라 이름 붙여진 인터페이스가 있습니다. 문을 여는 메소드와 닫는 메소드가 선언되어 있죠. 이제 이 인터페이스들을 적용한 Closed State 클래스와 Open State 클래스를 만들게요. 각각은 이름 그대로 문이 닫혀 있는 상태, 그리고 열려 있는 상태를 나타냅니다. 또한 인터페이스에 정의된 open과 close 메소드가 이처럼 각각 다르게 구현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즉, 상태마다 주어진 메소드를 실행하는 방법이 따로 구현되어 있는 겁니다. 또 다른 클래스인 Door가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State 인터페이스의 instance를 필드로 갖고 있어요. 즉, 이 closed 또는 open과 같은 상태가 이 문이 속성으로서 들어있는 거죠. 처음에는 이 closed가 초기화되어 들어갑니다. 문이 닫혀 있는 상태로 시작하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 close 명령을 내리면 어떻게 될까요? 문이 닫혀 있는 상태이므로 closed state의 close 메소드가 실행됩니다. 이 메소드는 이미 이 문이 닫혀 있다는 메시지만 출력하고 끝나죠. 그러면 open 메소드를 실행해 보면 어떨까요? Door에 setState 메소드에 open state의 instance를 생성하여 인자로 넣고 실행합니다. 즉, 문의 상태를 열린 상태로 바꿔주는 거예요. 이제 Door에서 open과 close 메소드를 실행하면 open state 객체에서 구현한 바가 실행되는 겁니다. 이 상태에서 또 문을 열려고 하면 문이 이미 열려 있다는 메시지가 출력되고 문을 닫으라는 명령을 내리면 상태를 door로 closed로 바꿔주는 거죠. 하나의 상태에서 다른 상태로 전환할 때마다 이처럼 대상 상태의 새 객체를 생성자로 만들어 넣어주는 걸 볼 수 있어요. 열린 상태에서 닫힘으로 전환할 때는 closed의 객체를, 닫힌 상태에서 열림으로 전환할 때는 오픈의 객체를 생성하여 door에 넣어주는 겁니다.
이 패턴을 안 썼으면은 이것들을 if문으로 갖다가 상태마다 구현을 했어야 했겠네요.
맞아요. 상태들이 다양해질수록 조건문은 더더욱 복잡해졌겠죠. 이제 클라이언트 코드에서 Door의 객체를 생성하고 open, close 메소드들을 실행했을 때 어떤 결과가 나타날지는 예상하기 어렵지 않을 거예요. Door가 생성되는 시점에 문의 상태는 closed로 초기화되어 있고 이 시점에서 오픈 상태로 전환되었다가 여기서 다시 close 상태로 돌아오는 것임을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각 상태에 따른 open과 close 메소드의 메시지들이 이와 같이 출력되죠. 이처럼 State 패턴은 무언가의 상태를 그 값별로 클래스로 분리해서 이 상태들 각각이 나름대로의 방식으로 메소드들을 구현하고 필요시 스스로를 다른 상태로 전환하도록 하여 코드의 복잡성을 줄이고 유연성을 높입니다.
이제 두 번째 예제를 살펴볼게요. 비디오 플레이어의 동작을 State 패턴으로 작성한 프로그램입니다. 이 예제의 State 인터페이스는 play와 stop 메소드를 갖고 있어요. 그리고 이를 적용한 정지, 재생 중, 일시정지 이 세 상태가 각각 클래스로 정의되어 있습니다. 정지 버튼과 재생 버튼만 있는 리모컨으로 이 세 상태를 왔다 갔다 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이 상태들을 사용하는 비디오 플레이어 클래스는 이전 예제의 Door 클래스와 구조가 동일합니다. 때문에 이 코드는 따로 설명하지 않을게요. 이제 이 세 상태들에서 play와 stop이 어떻게 동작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정지된 상태에서의 스톱 버튼은 아무것도 하지 않습니다. 이미 정지되어 있다는 메시지만 출력함을 볼 수 있죠. 플레이 버튼을 누르면 상태를 playing으로 전환합니다. 이때부터 playing state의 메소드들이 실행되는 거예요. 여기서도 playing 상태의 객체를 생성해서 사용하는 것을 볼 수 있죠. 재생 상태에서의 플레이 버튼은 예상하시다시피 아무것도 하지 않아요. 그리고 재생 중에 스톱 버튼을 누르면 일단은 이처럼 일시정지 상태로 들어가게 됩니다. 일시정지 상태에서는 두 버튼 모두가 의미 있는 동작을 해요. 플레이 버튼을 누르면 도로 재생 상태로 되돌아가게 됩니다. 반면 스톱을 한 번 더 누르면 완전히 정지 상태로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클라이언트 코드 역시 아까 보았던 door 예제와 같습니다. 비디오 플레이어의 생성자에 작성된 대로 첫 상태는 정지죠. 플레이 버튼을 누르면 바로 재생 상태로 넘어가고요. 스톱을 누르면 일시정지 상태가 됩니다. 다시 플레이 버튼을 눌러서 재생 상태로 돌아간 뒤 스톱을 한번 누르면 일시정지 상태로, 다시 스톱을 누르면 완전 정지 상태로 바뀌는 거예요. 만약 State 패턴을 쓰지 않고 조건문으로 코드를 작성했다면 이런 모습이었을 거예요.
전체 코드 길이가 줄어들긴 했는데 상태다 조건이 복잡해질수록 이 부분이 작성하기도 까다롭고 실수할 여지도 많아질 것 같네요.
맞아요. 짧은 코드가 항상 좋은 코드는 아니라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 State 패턴을 사용해서 객체의 상태 변화에 따른 행동을 유연하게 처리하고 복잡한 조건문 없이 가독성 있는 코드를 짤 수 있을 거예요. 다음 시간에는 어답터 패턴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